이번 선거에서 가장 큰 변수가 뭐냐라고 물어봤었을 때 많은 분들이 이공삼공 세대의 투표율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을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이공삼공 표심을 가져오기 위해서 여야 막판 선거전 치열한 상황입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최재민 새누리당 중앙청년위원회 부위원장 그리고 정은혜 민주통합당 부대변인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선거 유세 좀 같이 다니십니까?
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세대들, 뭐 흔히들 이야기할 때 젊은 층은 아무래도 야당 성향이 강하다 해서 박근혜 후보한테 많은 표를 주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생각되세요?
예.
어떠세요?
사실 선거 초반에는 그랬습니다.
예.
어, 캠퍼스 현장에서도 그런 분위기가 느껴졌었고요. 그러나 다녀보면서 그 진정성을 전하면서 저희가
음. 네.
예.
청년 정책을 이야기하면서 어, 그래도 지금은 많은 청년들께서 새누리당과 어, 박근혜 후보를 어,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예, 느껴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목표하고 있는 득표율 같은 게 있나요?
네.
이공삼공 세대에 대해서?
어, 바라건대 뭐 목표는 오십 퍼센트 이상
예.
예.
예, 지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어, 가능한 그래도 어, 많이 좀 지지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좀 여유로운 표정이실 텐데 이공삼공 세대에 대해서는 마음을 놓을 수만은 없잖아요. 지금 현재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그 새누리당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공삼공 지지율이 문재인 후보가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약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변수는 이제 투표율인 거거든요.
음.
저희가 단순히 이공삼공을 중심으로 뭐 정책을 개발한다든지 지지를 호소하는 것은 그들에게 표를 얻어서 우리가 당선이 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공삼공들이 많이 투표에 참여하고 그 참여하는 것 속에서 정말 정치인들이 더욱더 청년들을 중심으로 정책을 개발하기 위해서 또
음. 네. 네. 음. 네.
예.
만들고 그런 관철시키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공삼공 세대의 투표율이 굉장히 좀 이번에 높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안철수 후보 또한 지금 계속 말씀을 하고 다니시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네.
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이번 선거에서 이공삼공 지지율이 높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사실 정치권에서 젊은 세대들에 대해서 주목을 한 게 불과 시간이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비례대표에도 청년층들을 영입하려고 노력을 하고 공약에 대해서도 대학생 그리고 젊은 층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는데 실제로 지금 정치판에 계시다 보니까 뭐 진정성 같은 거는 어느 정도나 많이 올라갔습니까? 느껴지십니까? 진정성이?
그렇죠. 지난 총선 때부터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그 전부터 어, 그 전 이 년 전에 있었던 지방선거 때부터 사실 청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것은 사실입니다.
네. 음. 예.
다만 어, 기존 정치권에 비해서 청년들이 더 관심을 못 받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소외된 감은 없지 않습니다.
음. 예.
어, 그렇지만 이번 또 대선을 어, 지나면서 어, 후보들과 또 이렇게 청년들이 함께하는 자리가 많아지고 또 이제 이 년 뒤에 있을 지방선거, 앞으로의 총선에서는 더 많은 청년들이 정, 정치권에 참여를 하고 또 정치권에서도 청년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새누리당 뭐 박근혜 후보만 계시는 게 아니고 다른 이, 이 분들도 계시잖아요.
예.
뭐 당 지도부라든가 이런 분들도 생각이 좀 많이 바뀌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어, 아무래도 그렇죠.
예.
이번 특히 이제 선거에 들어가다 보니까 아까 음, 앵커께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새누리당이 이제까지는 청년들, 청년층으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음. 네. 음흠.
그러나 뭐 이준석 비대위원 또 손수조 위원장과 같은 그렇게 또 어, 청년을 배출하고 또 당 내에서도 많은 청년들이 지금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음흠. 예. 음흠.
그래서 그런 청년들이 노력에 인해 가지고 기존 정치권에 있는 지도부, 지도부 분들도 어, 청년들에 대한 시각이 좀 많이 바뀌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흠. 네. 사실 민주통합당 같은 경우도 뭐 야당 성향이 있으니까 뭐 아무래도 청년층한테 유리한 정책을 내놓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이미지는 갖고 있지만 솔직히 따져놓고 보면은 청년층에 대해서 그렇게 집중한 모습은 별로 없었거든요.
네.
그것은 사실 여야를 떠나서 정말로 오랫동안 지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게 그 삼팔육 선배들이 지금 사팔육이 되고 막 오팔육이 되셨는데 그 사이에 대한 그 청년들의 약간 공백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네. 음흠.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등장한 것이 안철수 현상인 거고요.
예.
안철수 현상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저와 그 최재민 그 부위원장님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고요.
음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당에서도 지금은 청년들에게 굉장히 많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책 분야에 관련해서도 제가 지금 청년 정책 단장을 겸하고 있는데요.
음흠. 네.
그 제가 그 청년 정책 단장 그 활동을 하는 것에 있어서도 당에서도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
음. 예.
예.
응원을 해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흠.
네, 지금 청년 정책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새누리당과 민주통합당이 내놓고 있는 청년 정책 어떤 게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어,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는 것은 사실 등록금 문제죠. 그래서
음흠.
네.
새누리당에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반값 등록금이라고 하는 건 이제 소득을 연계한 그 장학금 혜택에 의한 이제 반값 등록금인데요.
네. 음. 네. 음흠.
전체 소득 그 범위를 십 범위로, 예,
네.
예.
십 분위로 해가지고 뭐 일, 이 분위는 전액 지원, 그다음에 삼, 사, 오 분위는 칠십오 퍼센트 지원, 육, 칠
음흠.
예.
분위는 뭐 이십오 퍼센트 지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예, 그렇게 해서 어, 소득을 연계한 반값 등록금이 우리 학생들에게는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 예,
네. 음흠. 네.
예.
하는 것이 우리 대학생들한테, 청년들에게 어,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흠. 새누리당 쪽에서 늘 출연하시는 분들이 반값 등록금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어느 당이다라고 밝히지 않고 이렇게 청년들을 대상으로 여론조사해봤더니 우리 당 쪽이 훨씬 더 지지하는 사람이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민주통합당 쪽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고 우리 당이 조금 더 낫다 하는 정책 어떤 게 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음. 그래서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똑같은 반값 등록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새누리당에서도 계속 뭐 그 여론조사를 말씀하시는데 제가 그 뭐 스티커로 이렇게 조사한 걸 봤더니 이미 뭐 판넬 자체가 후보는 가렸지만 빨간색이었고 뭐 그런 모습이 있었다, 있었더라고요.
네. 음. 네. 아하하하. 예, 예.
근데 뭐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음.
이제 새누리당 같은 경우는 정말로 그 소득이라든지 그 성적에 연계를 해서 이제 등록금을 장학금으로 지원을 하겠다는 것이고요.
음. 예.
민주통합당은 그 등록금 고지서에 정말 반액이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음흠.
예.
네.
또 어떤 분들은 아 그러면 잘 사는 친구들은 그러면 왜 등록금을 다 내고 다녀야지?
음흠.
왜 그런 친구들까지 우리가 깎아주냐라고 말을 하는데 우리나라 등록금이 지금 세계에서 이 위입니다.
네. 음흠.
등록금이 그 정도로 높은데요.
음. 네.
우리나라가 이 위로 잘 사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만큼 대학 진학률이 팔십 퍼센트가 되는 상황에서 등록금 부담은 이제는 대학생 문제가 아니라 민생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부자로 잘 사는 친구들이 세금 정당하게 내고 잘 살았다면 그 친구들에게 등록금 주는 것 왜 반값으로 할인해 주는 것 왜 안 됩니까?
네. 음흠. 네. 음.
저희는 분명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미 법안도 발의가 된 상태이고 계속 반값 등록금을 위해 당에서 특별위원회까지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반값 등록금이 현재로서는 청년층 세대의 표심을 자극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슈는 맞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 두 분 여기에 대해서는 다 동의를 하시는 거고요.
네, 그리고 사실 청년을 떠나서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청년이 직접 등록금을 내기도 하지만 부모님들께서 부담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예. 그렇죠.
네네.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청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 전체 민생에 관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음. 예.
자, 지금 선거가 닷새 앞으로 다가왔는데 청년층에서 봤었을 때는 좀 보기 싫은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각종 네거티브 선거, 의혹 제기, 또 거기에 대해서 공방과 재공방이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대선 정국에 대해서 뭐 여야 뭐 이 입장을 떠나서 간단하게 내가 봤을 때는 좀 이거는 아닌 것 같다라고 싶은 거 어떤 게 있습니까?
네네.
어, 아무래도 그렇죠. 앵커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소위 말하면 네거티브, 이제 네거티브를 넘어서 가지고 이제
음. 네.
예.
근거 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흑색 선전, 마타도어라고도 하죠.
음.
그런 부분이 선거 막판에 들어가지고 이번 대선에서도 어김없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까지의 지난 선거에 있어가지고 흑색 선전이 통했기 때문에 어, 선거 막판에 변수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네. 음. 네.
예.
또 정치권 세력이 나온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네.
하지만 다만 이번에 국민 여러분께서 단호하게 흑색 선전에 대해서 어, 이렇게 평가를 절하해
음. 음. 네.
네.
주신다면 예, 무난하게.
음.
네, 지금 잠시 민주통합당 문재인 대선 후보가 승부처인 부산 경남 지역에 대한 공들이기를 이어가고 있는데 창원시에서 집중 유세를
예, 알겠습니다.
다니는 곳마다 이제 역전, 역전됐다 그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여기 창원 경남에서도 그렇게 느끼십니까?
벌이고 있습니다. 현장 연결해서 문 후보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그제 저녁까지 조사한 마지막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아침에 보도가 됐는데 드디어 저 문재인이 이기는 조사 결과들이 나왔죠? 이제 정권 교체 멀지 않았습니다. 대선 승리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 창원 시민들, 경남 도민들 그 승리의 대열에 함께 해 주시겠습니까? 여기 창원의 엔씨 다이노스가 프로야구에 새바람 일으켰죠. 창원 시민의 열정으로 십구 단 창단도 이끌어내지 않았습니까? 그 열정, 우리 이번에 정권 교체와 새정치의 열정으로 그렇게 다 이어주실 것으로 믿는데 맞습니까?
저는 이곳 경남에서 태어나고 또 젊은 시절 인권 변호사로 창원 시민들과 또 창원의 노동자들과 함께 울고 웃었습니다. 저를 노동 변호사, 인권 변호사로 키워주셨습니다. 오늘의 제가 있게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는 저를 대통령으로까지 키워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비가 오는 와중에도 두 후보 경남 지역에 대해서 공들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유세하는 현장 보셨는데요. 문재인 후보의 이야기 들어보셨습니다.
네, MBN 뉴스광장 지금 대선 특보 형태로 보내드려서 각 지역 유세, 박근혜 후보, 문재인 후보 각 지역 유세를 이어가는 현장에서 바로바로 생중계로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아마 이제 대선의 전체적인 선거 캠페인 자체도 이제 많이 분위기가 바뀐 것 같아요.
예.
뭐 거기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바로 생중계를 하니까 그야말로 세상이 바뀌고 있는데 정치권만 안 바뀐다라는 소리를 하고 있고, 그런데 여기 와 계신 두 분 젊은 분들을 보니까 정치권도 이제 좀 바뀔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져보는데 지금 두 분 뭐 같이 공동 집필하시는 책도 있다고요?
예. 예. 음, 예.
네. <clears throat> 아, 저희가 이제 뭐
네.
예.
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출판사 컨택 중인데 잘
네. 음.
아.
출판사에서 <laughs> 지금 예, 저희 쪽에 말씀을 안 해주셔서 예, 그 사실 진보랑 보수라는 것 자체가 서로
예.
음.
그 과거에는 이념적으로 많이 달랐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컨셉을 약간 화성에서 온 진보, 뭐 금성에서 온 보수 이런 식으로 잡아서 우리가 다르지만 결국 틀린 것은 아니다.
네. 네. 음흠.
그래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되 그 각각의 정책들이나 어떤 뭐 사상이라든지 생각이 있다면 그것을 같이 좀 조율하고 하는 것이 저는 더 기성의 정치인들과는 다른 우리 그 차세대 그 정치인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음흠. 예, 예. 음흠. 네. 네.
예.
예, 같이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같이 기획하시면서 다투지는 않으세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다름을 존중하기 때문에 처음 이제 집필을 같이 하게 된 그 계기도 말씀 주셨지만은 어, 우리가 생각이 다른 것이 틀린 것이 아니다.
<laughs> 예. 음. 네.
이것은 어, 다를 뿐이지.
예.
음.
그런 그 기본적인 생각하에 시작했기 때문에 어, 양보와 타협도 진행될 수가 있고
네. 음.
예.
어, 또 앞으로의 우리가 이제 혹 정치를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 된다면 어, 그때는 좀 더 어, 국민들께 좀 보여주기 좋은, 어, 국민들께서 보기 좋으신 어, 그런 좀 좋은 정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도 가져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대선이 딱 닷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말 막판인데요.
그렇죠.
어떤 전략으로 임하실 건지 먼저 민주당 내 들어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사실 그 여론조사를 결과를 보면 지금 계속 오차 범위 안에서 접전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도 어떻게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상태고요.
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은 이제 여론조사는 사실 이제 무의미한 것이고 그동안에 이제 문재인 후보가 보여줬던 그 진정성, 특히
음.
예.
어제 같은 경우 그 윤여준 전 장관님의 그 연설을 통해서 많은 국민들이 감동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진솔하신 문재인 후보의 그 모습, 정말 투박한 말투지만 그 마음속에 있는 내면의 그 따뜻한 마음, 정말 반대편까지도 포용할 수 있는 국민 통합을 할 수 있고 민주주의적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 모습들을 저희가 좀 더 어필하고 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이번 주 토요일에 또 어게인 광화문 대첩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 함께 광화문에서 함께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광화문 대첩이면 박근혜 후보도 광화문에서 이번 주말에 유세하십니까?
어, 아직까지 예, 현재 이제
계획은 없으신 거죠?
음.
토론에 이제 집중을 하신다고 알고 있고요.
뭐 상대방이 있어야지 대첩일 텐데. <laughs>
네, 새누리당의 전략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 이제까지 마지막 여론조사까지 국민들께서 많은 사랑을 주셨습니다.
예.
어, 정말 근거 없는 흑색 선전에도 불구하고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거기에 넘어가지 않으시고 정말 끝까지 사랑을 지켜주셨는데요. 이제 닷새 남았습니다. 그 닷새 동안에 이제까지 받아왔던 사랑, 정말 모든 것을 다 걸고 모든 것을 다 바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일하, 일하고자 하는 우리 박근혜 후보와 새누리당의 어, 국민 여러분께서 어, 사랑을 주실 것 같고 또 어, 정말 그 진정성 있는 진심을 어, 전달할 수 있는 어, 그런 자세로 겸손하게 국민과 함께 국민 속에서 국민 아래에서 어, 선거운동을 할 생각입니다.
네. 음. 음. 네. 네. 혹시 친구들한테 가벼운 이 공약 같은 거 건 거 없어요?
네.
내가 지지하는 후보가 당선되면 뭐 난 말춤을 추겠다라든가 뭐 이런 식의 공약을 혹시 거십니까?
근데 저는 좀 뭐 그렇게 재미있진 않을 수 있는데요.
예.
저는 그 문재인 후보의 청년 정책을 그 수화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그렇게 하겠다.
네.
예, 혹시.
네.
저는 이제 모르겠습니다. 호프 약속을 한 적은 있습니다.
아, 아, 아.
제가 <laughs> 예, 이제
예,
네.
<laughs> 비영도선도 예.
알겠습니다. 우리 두 젊은 정치인들 모시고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젊은 에너지가 확확 느껴지는데 뭐 이 기가 각 후보들에게도 그대로 전달이 되겠죠.
예. 네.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